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삼 장 삼 절에서 오 절 말씀까지 우리 다 같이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아멘. 오늘 은혜 받은 말씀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전하기 전에 에스겔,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 제가 잠깐 읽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약에서부터 신약까지 몇천 년 전부터 지금 어느 날까지 우리를 사랑함으로써 지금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정결하게, 즉 거듭나게 하시려고 천국에 갈 수 있게 깨끗하게 하시려고 지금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지금 이 시대 말하자면 우리에게 지금 하시는 말씀이에요. 제가 읽겠습니다. 맑은 물을 너희에게 뿌려서 너희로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곳에서와 모든 우상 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 행할지라. 아멘. 이 오늘 이, 보, 이 말씀은 성령님 거듭나라는 것입니다. 성령 이십오 절에 맑은 물을, 맑은 물이라는 것은 물은 뭡니까? 말씀이잖아요. 말씀을 너에게 뿌려서 너희에게 말씀을 주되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너희 정결하게 하되, 정결하게는 깨끗하게 하나님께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베드로 전서에도 나오고 레위기에도 나와 있죠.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깨끗하라. 지금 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정결하게 하되 내가 너희를 정결하게 하되 곧 너희 모든 더러운 곳에서와 모든 우상 숭배에서 너희를 정결하게 할 것이며, 더러운 곳에 모든 것은 이 더러운 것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 더러운 것 우상 숭배에서 깨끗하게 다 없어지게 하신다는 것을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서 이십육 절의 말씀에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이 말씀은 새 영이, 새 영을 이제 새로운 더러운 것을 다 이제 영적으로 죽어가고 있었잖아요. 그럼으로써 하나님께서 이 주신 말씀은 내가 너희를 깨끗하게 하겠으니 너희도 이제 깨끗함으로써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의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굳은 마음은 아주 돌같이 마음은 굳었다는 것입니다. 그 마음은 굳은 것을 이제 없애려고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의 말씀에 너희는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라 그랬잖아요. 신성 선한 사랑인 성품을 담으라는 지금 이 말씀을 말씀 비슷 같은 말씀입니다. 제거하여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이제 이십칠 절의 말씀에 내 영을, 내 영을 누구를 말합니까? 성령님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너의 마음을 들어오셔서 너희를 깨끗하게 하신다는 것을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로 내 율례를 행하게 하리니 너희가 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성령께서 너희 마음 속에 들어와서 깨끗하게 하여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뜻대로 행하고 지키며 행하라는 것을 너희 성령께서 너희 마음속에 깨끗하게 하여 주신다는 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즉 영적으로 말씀 더 깊이 말씀하자면은 거듭나게 깨끗하게 천국에 갈 수 있도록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거듭나려면 어떻게 합니까? 말씀을 믿어야 하고 성령 거듭나야 하고 물과 성령 말씀으로 우리는 항상 읽고 듣고 깨달으면서 지키고 행함으로 나간다면 우리는 거듭나면서 하늘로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천국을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소제목은 예수와 니고데모. 지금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와 지금 같이 얘기를 지금 나누고 있어요. 니고데모는 누굽니까? 유대인들이 있잖아, 유대인이잖아요. 유대, 하나님을 믿는다고 했는데 확실적으로 세상적으로 지식만 알지 영적으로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영적으로 말씀을 전했는데 니고데모는 그저 육신으로 그냥 율법적으로만 이렇게 그냥 이렇게 믿음으로 이렇게 나간다는 것인데, 그럼으로써 삼 절의 말씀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지금 예수님께서 니고데모한테, 즉 지금 이 시대 우리한테 지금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거듭나지 아니하면, 이 거듭난다는 것은 우리가 죄로 태어났잖아요. 첫 아담의 원죄가 아담이잖아요. 아담으로 인해서 우리가 죄로 태어났잖아요. 그럼으로써 우리가 이제 새 사람이 되라는 것입니다. 거듭나지 않으면은 하늘나라에 갈 수 없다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이 말씀은 영적으로 예수님께서 니고데모한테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니고데모는 <laughs> 영적으로 듣지 않고, 왜? 성령이 들어오시지 않았기 때문에. 물론 우리가 그런다는 것입니다. 니고데모가 아니라 지금 이 시대가 우리가 그런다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사 절의 말씀에 니고데모가 예수님께 말하되, 사람이 어떻게 늙으면 어떻게 다시 이렇게 다 자랐는데 다 컸는데 엄마 뱃속으로 어떻게 들어갑니까? 그래 어이가 없죠. 아무리 영적이 아니어도 어떻게 그렇게 말할 수가 있는가. 그러면서 두 번째 못에 엄마 뱃속에 들어갔다가 어떻게 날 수 있었나이까 할 때 예수님께서 다시 니고데모에게 지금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물은 아까 조금 전에 물은 말씀이라고 그랬죠. 성령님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우리는 성령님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사탄 마귀 밥, 사탄에 속한 자, 사탄의 도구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늘 성령이 항상 뜨거운 불 거듭나게 해달라고, 항상 성령 충만케 해달라고 우리는 성령께 기도하면서 거듭나게 해달라고, 아직까지 이 죄가 있으면은 죄를 좀 없애게 해달라고, 늘 회개의 영을 부어달라고 이렇게 성령께 기도하면은 성령께서 다 거듭나게, 다 생각나게 해주시고 기억나게 해주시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해주시고 기억나게 해주시고 훈계와 책망을 가르쳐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님은 항상 일 초 몇 초라도 항상 같이 있게 해달라고, 바, 밖에 걸어갈 때 한 발자씩 한 발자씩 걸을 때마다 성령님 충만케 해달라고, 사람들 볼 때 불상으로 보이게 해달라고, 비판과 정죄하지 않게 해달라고 하시기를 바라면서, 그러면서 성령으로 나지 않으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또 말씀하셨죠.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의 말씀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아버지의 볼 자가 없다고, 천국에 갈 수 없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즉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아버지 볼 수 없다, 천국에 갈 수 없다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우리가 에베소서 사 장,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우리 제가 잠깐 읽겠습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 가는 구습과 구습을 따르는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이제 우리가 예수님 믿음으로 말미암아 새 사람 되었잖아요. 그럼 지나간 것은 모든 것을 다 잊어버리고 다 잊어버리고 썩은 것도 다 버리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십삼 절의 말씀에 오직 너희의 심령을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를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새 사람 새 옷을 입으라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서 우리가 잠깐만요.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의 말씀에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예수님, 우리가 예수님 믿음으로 말미암아 새 피조물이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 새 것이 되었습니까? 새 사람 되었습니까? 말로만 주여 주여 하면서 예수님 만나지 않았잖아요. 예수님 만나서 새로 거듭난 사람 누굽니까? 물론 예수님 제자들, 구약의 선지자들 다 있지만은 지금 이 시대 말하자면은 예수님 주여 주여 하면서 예수님 만난 사람이 있습니까? 만남으로써 거듭난 사람이 있습니까? 있습니까? 그러면요, 예수님 만나서 거듭난 사람 누굽니까? 삭개오. 삭개오가 예수님 만나서 거듭났잖아요. 자기가 세금을, 자기도 이제 양심이 다 있잖아요. 얼마나 이만큼 걷어야 하는데 더 네 배로 더 이렇게 받기도 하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부자라고 그랬잖아요. 얼마나 많이 세금을 더 부하게 받았으면 부자였을까요? 근데 예수님 만나서 삭개오는 거듭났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다 마음속으로 회개했을 것입니다. 주님께서. 그러면서 또한 니고데모도 지금 여기서는 아직 깨닫지 못하나 나중에는 예수님이 만나서 거듭났다는 것입니다. 여기서는 거듭났다고 말씀 안 나왔는데 나중에 유대인들이, 니고데모가 유대인이잖아요. 유대인들이 자기들끼리 얘기했을 때 니고데모가 자기가 나서서 담대하게 나서서 예수님의 말씀 전하면서 말씀할 때 이 유대인이, 같은 유대인이 니고데모한테 이렇게 말을 해요. 너도 갈릴리에서 왔냐? 즉 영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너도 예수님 편이냐? 그런 말씀을 그렇게 하는 거예요. 니고데모가 나중에 예수님이 죽음에서, 죽음에서 무덤으로 이렇게 같이 장사했다는 것입니다. 그 비싼 그 향유를 가지고 예수님 무덤에 참석했다는 것을 벌써 거듭났다는 것이잖아요. 거듭나지 않으면 예수님이 죽음의 무덤까지 갔겠습니까? 거듭났다는 것입니다. 또 누굽니까? 사도 바울. 사도 바울께서는 예수님 믿기 전에는 얼마나 사람들 많이 죽이고 결박하고 감옥에도 갇히고 핍박과 박해를 했습니까? 그러나 예수님 훈련을 비칠 때 예수님 만나고 나서 백팔십 도로 완전히 변화가 됐잖아요. 거듭났잖아요. 우리도 이렇게 예수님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 지금 우리가 지금 믿고 있잖아요. 우리도 거듭나야 할 것입니다. 아직까지 거듭나지 않는다면 성령께 거듭나게 해달라고, 이 속에 있는 내 쓴뿌리 내 잘 죽게 해달라고, 거듭나게 해달라고 성령께 이렇게 기도하면 성령께서 다 들어오셔서 이렇게 할 것입니다. 만약에 성령님 들어와 안 오신다면 왜 그럴까요? 그냥 건성으로 그냥 발만 왔다 갔다 형식적으로 예배 드리기 때문에 성령께서 들어오시잖아요. 세상 쪽으로만 살아가고 사탄 마귀의 밥에 사, 사탄 마귀에 속한 자로 이렇게 세상 쪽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성령께서 들어오시지 않고 거듭나지 않는다는 것을 말씀을 하고 싶습니다. 그러므로서 오 절의 말씀에 다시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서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의 말씀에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어질 씨로 된 것은 아니, 이 말씀은 우리, 우리가 세상에서 엄마 뱃속에서 나와서 엄마 씨로 된 것을 세상 말로는 말 듣고 아우 내가 네 말 듣고 너무나 참 은혜 받았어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씨로 돼서 우리가 거듭났다는 것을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즉 예수님 말씀으로 듣고 우리가 거듭났지 사람 말 듣고 엄마 뱃속에서 나서 엄마의 말 듣고 거듭난 게 아니라는 것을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썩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은 바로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거듭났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뭡니까? 말씀이고 사랑이 있고 진리의 말씀이잖아요. 참된 진리의 말씀을 우리가 들음으로써 우리가 거듭났지 세상 사람 말 듣고 엄마, 엄마 뱃속에서 엄마한테 말 듣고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듣고 거듭났다는 것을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우리는 항상 거듭나야 하려면은 성령 물과 거듭나야 할 것이고 말씀으로 항상 믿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특히 우리는 지옥을 믿어야 하는데 지옥을 믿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거듭날 수 없습니다. 왜?
분명히 성경 말씀에 지옥을 많이 지금 말씀 나와 있습니다. 그럼으로써 그 지옥을 거듭 믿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믿지 않기 때문에 거듭나지 않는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항상 주님의 십자가 생각하면서 물과 성령님 거듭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